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박장범 반갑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대담에 응해주시고
대통령실 입구에서 박장범 케이비에스 앵커를 맞이하는 윤석열 대통령.
아, 네, 감사합니다.
임기 초반 출퇴근하면서 매일 기자들과 만나 질의응답했던 그 장소입니다.
매일 도어스테핑을 하시는 거는 아니라도 가끔씩 이 기자들과 질의응답하는 기회를 네. 그런 모습을 또 보고 싶다 이런 국민들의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 언론과 좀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종종 만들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대통령실 내부도 공개했습니다. 집무실을 직접 소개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민에게 약속드린 공약을 채택한 우리 정부 백이십 대 국정과제입니다.
대담은 민생경제로 시작했습니다. 생필품 물가를 잡기 위해 관세 인하 등으로 대응하고 있고 대출 갈아타기 정책으로 금융권의 경쟁을 유도해 대출금리 인하를 이끌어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손에 잡히는 체감하는 국민 입장에서는 에, 결국은 나의 생활이 어떻게 나아졌는가가 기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성과 도출에 더 뛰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의 지금 의료진의 역량도
각종 사회 현안에 대한 입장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와 늘봄학교는 일부 저항이 있더라도 반드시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돌봄을 하지 않는다면은 어린 아이들을 방과 후에 방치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유예도 거듭 요청했습니다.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책임 범위가 굉장히 확대되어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이 이걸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은 과도하게 경쟁적인 사회 구조를 바꿔야 저출산을 해결할 수 있다며 지방 균형 발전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